오십 대 이후 인생을 망치는 황금 레시피. 오십 대 이후 인생을 완벽하게 망치고 싶으신가요? 그렇다면 이 황금 레시피를 꼭 따라 해보세요. 첫째, 아침에 눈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한 시간 이상 보세요. 뉴스, 유튜브, 댓글 구경하다 보면 시간 순삭. 뇌도 피곤해지고 하루 종일 무기력해질 수 있어요. 완벽하죠? 둘째, 하루 한 번은 꼭 남 탓하며 불평해보세요. 나라가 문제야. 요즘 젊은 것들은 글렀어. 이 말 한마디면 자존감은 내려가고 관계는 멀어지고 기분은 더더욱 더러워지니까요. 셋째, 새로운 건 절대 하지 마세요. 모르는 거 배우지 마세요. 배우다 실패하면 어쩌죠? 안전이 최고입니다. 그냥 티비 보고 익숙한 것만 하세요. 그게 진짜 지혜다닐까요? 넷째, 운동은 하지 마세요. 산책, 헬스장, 다 귀찮잖아요. 침대가 얼마나 편한데요. 누워만 있어도 살은 안 찔 리가 없죠. 그래서 더 완벽한 망하는 길입니다. 마지막으로 다섯째, 자식들 인생의 간섭을 자주 해주세요. 그게 진짜 사랑이잖아요. 내가 다 해봤으니까 너도 이렇게 해. 이 말만큼 자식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건 없거든요. 부모 자식 관계 어색해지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. 이 다섯 가지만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오십 대 이후 인생 확실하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. 도전해보시겠어요? 혹시 뜨끔하셨나요? 하지 말라는 걸 하고 있다면 지금부터 하나씩 줄여봅시다. 당신의 인생은 아직 바꿀 수 있습니다. 당신의 인생을 응원합니다.